네, 안녕하십니까. 도기환입니다. 자, 오늘은 모처럼 하는 경매 성공 비법 교재를 가지고 하는 3강이 되겠습니다. 1강에서는 그 충고를, 핵심 충고 4가지를 권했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는 적은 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방법에 대한 고찰을 해드렸어요. 현재 그 유튜브에는 둘 다 무료로 지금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그러나 이제 3강부터는 좀 바꿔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실강에서만 무료로 가고, 그 다음부터는 한 20분, 30분만 노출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경매 성공 비법에 대한 강의는 예전에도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뭐 이 책에 그 책을 쓸 때조차도 한 15개 정도를 오픈을 했나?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몇 개를 오픈을 하고, 나머지의 어떤 그 사례들은 좀 많이 뺐어요. 그래서 이 책을 쓸 때는 처음에 이거를 그대로 오픈하는 게 옳을까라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고민들을 좀 했었는데, 뭐 이렇게 오픈하지 뭐. 그 당시에는 이 부동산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는 뭐 흔히 있는 뭐 탈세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탈세 있어 보면은 이제 다운 계약서 정도지, 일반적으로 이제 그 부동산의 매매나 거래에서는 거의 다 그냥 100% 노출이 되잖아요. 사는 가격, 파는 가격 요렇게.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이런 물건을 오픈하는 게 옳을까? 뭐 이런 잡다구리한 고민들을 많이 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우리 스파레주생들 중에서도 자기들이 이제 낙찰받은 물건들 수준하고 다른 이제 온라인 카페, 다음이나 네이버에 있는 경매 카페에서 회원들이 낙찰받았다고 하는 그 물건들을 비교하는 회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기가 낙찰받은 물건이 가지고 있는 그 경매 실력의 포지션을 궁금해하죠. 그죠? 나는 요걸 투자해서 요렇게 벌었는데 다른 카페나 다른 어떤 모임에서의 투자 성과는 어떨까? 그거를 궁금해 하긴 하죠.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곳곳에 카페에 가가지고 이제 그들의 어떤 낙찰 성과들을 비교하는 사람들이 이제 살살 생기던 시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점점 경매 실력이 좋아지다 보면은 남들하고 비교를 해보는 그런 이제 그 호기심이 생길 때가 옵니다.
그래서 그 호기심이 생겨서 다른 사람들의 수준을 알고 나면은 깜짝 놀래죠. 야, 얘들 다 이랬어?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쓸 때에도 요런 거를 노출하면은 어떤 거는 너무 센 거를 노출해 버리면 사람들이 이것이 이렇게 고수익이 나는 것이 표준인갑다 정도로 오해할까봐, 그 당시에는 컨설팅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물건을 잡으면 나도 그런 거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또 그들 컨설팅 고객들의 어떤 강력한 요구를 너무 이렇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성과가 보편적인 것보다 조금 높은 정도의 물건을 노출해야지, 이거가 이제 너무 큰 성과를 노출을 해버렸을 때 오히려 사업에 악영향이 끼칠 수가 있다, 이런 생각도 좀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청 고수익은 아니지만 적은 돈으로 경매 투자를 시작할 수 있겠는가라는 어떤 의구심을 갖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이거는 컨설팅을 할 때나 오늘날 스파레주 교육을 할 때나 누구나 궁금해하죠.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나요? 예, 할 수 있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은 돈으로 투자를 했던 사례들을 먼저 노출하는 게 옳겠다. 그러죠. 우리가 이때 이 물건을 투자할 당시만 해도 역시나 아파트는 큰 돈이 들어갔고, 지금도 아파트로 이제 투자를 하려면 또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작은 돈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일반적인 직장인들이 몇 천만 원씩은 갖고 있으니까 그 정도 돈으로도 내가 어떤 우뚝 설 수 있는 길이 있나? 요런 거를 궁금해 하는데 그 궁금증을 덜어줄 만한 책도 없었고 그거를 말해주는 선생도 없는 거죠. 경매 쪽에서는 지가 선생이라고 하면은 야, 너 성과물 가져와 봐라, 보여줘라. 우리가 이제 직원들을 어떤 편집을 하거나 어떤 포토샵 하는 그 직원을 뽑을 때 우리가 그들에게 요구하는 게 그거죠. 포트폴리오를 가져와 봐라. 너 어떻게 했니? 이렇게 먼저 보는 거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예를 들면 영어 과외 선생을 뽑는다 그러면은 영어를 이렇게 원문을 주거나 어떤 걸 해석을 시켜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경매 선생으로 모시려면은 그들의 투자의 성과를 먼저 궁금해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이치죠. 그러니까 가진 것도 없고 투자한 어떤 이력도 없는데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배우면서 그 사람보다 능가하는 고수가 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잖아요. 선생이 하수인데 그 하수 밑에서 배워놓고서 얼마나 그걸 능가할 수 있겠습니까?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래서 제가 부자 마인드 책에도 썼지만 경매는 부자한테 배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쓴 거예요. 조금 머리를 좀 깨라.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건은 제가 경매를 처음 시작할 당시에 했던 낙원빌라인데요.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처음에 투자한 거라서 저는 이게 절대 잊혀지지 않죠. 처음이니까. 그래서 그때 기억이 막 강력하게 지금도 나요. 그 당시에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가 기억이 꼭 납니다. 여러분들도 처음 경매 투자가 있을 거예요. 그 처음 경매 투자를 가장 기억에 남게 마련이죠. 그러면 그거와 관련된 수많은 서류들과 사진들과 영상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때는 뭐 컴퓨터도 그다지 뭐 발달하지 않을 때라서 그냥 A4지에 막 잔뜩 쓰고 프린트하고 막 이런 것들이 요렇게 두껍게 있습니다. 예, 있어요. 그거를 이제 책에 그 뭡니까 이게 대봉투에다 담아 놓는 거죠. 우리가 그 주로 보면 변호사 사무실 같은 데 보면은 대봉투에 담아가지고 뭐 관련된 서류들을 막 담아 놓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꼭 기록에 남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노트 남기셔야 되고, 또 그런 어떤 사진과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구글 드라이브 같은데 꼭 폴더를 정리해서 자료를 업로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경매로 평생 동안 가면서 부자가 되고 싶으시다면은 자료를 정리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냥 장돌뱅이처럼 공부를 하거나 장돌뱅이처럼 관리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도서관을 가면은 정리가 잘 돼 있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공부한 자료, 서브노트, 여러분들이 그 투자하려고 물건을 조사했던 각종 단계별 자료, 이런 거를 갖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뭐 글이나 써달라고 부탁할 리는 만무하잖아요. 하지만 협회에서는 글 쓰고 이런 것들을 자꾸 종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블로그 또는 페이스북, 우리가 이제 마니또나 경부선이 다 블로그잖아요. 페이스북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기의 페이스북의 어떤 성과들을 경매 투자의 일지와 과정들을 적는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경매, 그러니까 이제 경매 물건을 하나 사고 하나 팔고 뭐 이걸로만 자꾸 집착을 하는 것은 하수에 불과하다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경매하는 사람이 마이크 딱 던져주고 야, 네가 네 성과 한번 발표해봐. 근데 달달달달달 떨고 말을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것은 경매의 하수인 거죠. 야, 네가 투자한 과정을 담담하게 글로 써봐봐. 못 쓴다. 이건 그러면 경매 하수인 거예요.
무슨 고수가 뭐 그런 거죠. 뭔가 이게 고수는 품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어떤 글씨, 문무가 겸전되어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물건만 하나 사고 파는 어떤 그런 거는 조금 싸구려틱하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명심하시고 글을 적는 연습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유동 낙원빌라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여러분들 많이 오셨네요. 이번 주 토요일 날은 35기 마지막 즐거운 명도 훈련을 녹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우리끼리 약속을 했습니다. 탈탈경매에 올리는 그 영상이 이번 주 이제 즐거운 명도 강의를 통해서 이제 마무리되는 거죠. 이제 37기는 그 영상을 가지고 공부하고 나머지는 이제 아산에 이런 데 만나면 실전 훈련으로 이빠이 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내년에 올 마니또와 데드캠프의 무료화, 예, 이런 거를 대비한 어떤 그 분위기에 발맞춘 교육 방식으로 개편됩니다. 37기부터는. 자, 보실까요? 생애 최초로 투자한 강북구 수유동 낙원빌라. 사실은 저는 이제 같은 강의를 여러 번 하는 걸 싫어하는데, 예, 그런 걸 싫어하는데 이제 한 번 정도는 내가 진짜 다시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한번 이제 옛날 얘기하면서 녹화를 하는 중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애 최초죠. 그 당시가 28세였습니다. 28세였고요. 수유동이 어디에 붙은지도 저는 그 당시에 몰랐던 시절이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좋네요. 그죠? 근데 이제 보면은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까지 직접 투자하고 매매한 것들이 수십여 개에 달합니다. 이 책이 10년 전에 써진 책입니다. 2008년, 6년인가, 그러니까 13년 전에 써진 거구나. 협회의 교육 관련 업무와 컨설팅 관련 업무, 그리고 지속적인 투자 모델을 만드는 업무를 하다 보면 지금 투자하고 보유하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 기억이 잘 안 나. 왜냐하면은 이제 직원을 채용해서 사용하다 보면은 경매에 투자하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일을 내가 해야 됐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물건을 던져주고 조사해야 봐봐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하는 일이 요 정도만 탁 하면 되게끔 바뀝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를 내가 해야 됐다면 직원을 씀으로써 요만큼만 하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 가물거리는 거죠. 전부 다 내가 했던 것은 주로 이렇게 기억이 뚜렷하게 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수일수록 겨우 한두 개를 투자해서 엄청난 애착심을 갖는데요. 그러나 투자 물건이 많아질수록 사실 또 다른 우량 물건을 낙찰받더라도 별다른 감동을 느끼지 않습니다. 네. 처음에 투자를 해나가면서 처음에는 몇 천 벌었다 그러면 그게 담담하게 느껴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월급쟁이도 아니었기 때문에 몇 천이라는 단위는 사실은 엄청나게 큰 돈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매 투자를 한 건을 투자해서 돈이 나오는 시간이 총 시간을 고려해 보면은 정말로 100시간도 안 될 거예요. 물건 검색 예를 들면 한 4시간, 그죠? 현장 한 2시간, 현장 한 4시간 볼까요? 그냥 4시간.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그 전화를 돌리면서 조사하는 거 한 2시간. 그럼 몇 시간이에요? 6, 10시간 정도 되죠. 그러면 입찰이 됐어. 입찰하러 간 날 한 4시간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대출 알아보는데 한 3시간 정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명도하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쓰죠. 보통. 전화로 한두 통 하면 끝나버리니까. 보통 이 정도 씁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도배 장판하고 뭐하고 왔다 갔다 한 두어 번 하잖아요. 그 한 10시간 썼다 칠까요? 몇 시간이냐? 20시간, 26, 30시간이 되네요. 우선은. 그죠? 30시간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TM하고 뭐하고 해도 그냥 널널하게 50시간을 잡는다고 칠까요? 50시간 정도 투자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이번에 도마를 만들어 보니까 23시간 정도 투자하니까 도마가 13개가 나오더라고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곽이사랑 같이 했는데도. 그러니까 50시간이면 시간당 10,000원씩 받으면 50만 원 벌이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50시간 정도 노동을 해서 몇 천도 벌고 몇 억도 벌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 이거야말로 투자 대비 가성비가 정말 대단한 게 경매구나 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살았던 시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투입되는 시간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1년 연봉을 받기 위해서 하루에 10시간씩 1년 내내 돌아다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몇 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 투자한 시간이 예를 들면 한 달에 20일 일하고 하루에 9시간 일한다고 치면 180시간 일하고 10달이면 1800시간 일하네요. 그죠? 1800시간 했다가 두 번 하면은 180시간, 뭐야? 180이 360이네요. 그러니까 2160시간 정도 일해가지고 연봉 5천도 받고 7천도 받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50시간 일해가지고 벌은 돈하고 비교하면은 애초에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적자의 리스크도 없어요. 경매라는 것은 적자를 보지 않기 때문에, 적자를 안 보기 때문에, 그쵸? 물론 이제 약간 좀 운이 안 좋은 분들, 공부를 좀 덜한 분들, 아니면 판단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은 행여나 적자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경매는 정말로 10명 들어오면은 9명은 돈 버는 거죠. 돈 버는 규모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그 다음에 돈 버는 단위가 이렇게 쉬지 않고 평평평평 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딱 와서 한 칸 딱 뛰고 여기서 한 세월 쉬어버리는 사람도 있죠. 이렇게 이어지는 이 어떤 기술, 계속 투자가 머무르지 않는 기술, 유연하게 우리가 말한 태극매화처럼 한 입을 뛰면 한 입이 또 나듯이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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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가 끊임없는 고리가 있어서 기술의 변화가 화려하게 계속 유연하게 연결되듯이, 그죠? 김연아 선수의 댄스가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음악이 켜진 내내 이렇게 동작이 계속 연결되듯이, 이런 어떤 연결된 것 투자가 하는 게 정말 힘든 기술이고, 하나 하고 잠깐 쉬고 요런 거는 이제 아무나 하는 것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연결하려면 어떤 단계에서 어떤 거를 사야 된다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여기에가 허들이 이렇게 있고 허들이 이렇게 있으면 어떤 단계 여기에서 도약을 해서 어떤 포즈를 딱 잡고 한두 번 바로 뛰고 딱 포즈를 취해야지 이게 유연하게 넘어가는 거죠, 허들을. 근데 이 허들이 넘어가는 어떤 유연한 넘어가는 동작들을 배워놓지 않으면은 요거는 뽀롯이 넘고 요거 넘어뜨리고 막 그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그러면 속도가 전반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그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팁. 마치 3대 독자를 둔 부모가 느끼는 심정과 10명의 자식을 둔 부모가 느끼는 심정과 같다. 이 비유가. 자식이 적은 부모는 그 자식이 애착하여 안절부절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들이 하나 독자가 있다. 4대 독자다 그래버리면 어떻습니까? 이 아들이 하나 죽어버리면 끝장나잖아, 이 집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애지중지 오냐오냐 키우게 돼서 사람의 인성이 배려버린다. 이거. 응? 배려버리죠? 이게 이 사투리네. 버려버린다. 그죠? 그렇지만은 아들이 10명쯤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수선하니까 한두 명 정도는 집에 안 들어와도 걱정은 안 하는 거야. 이런 거죠. 즉 물건을 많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하나 둘의 애착심을 좀 적은 편인데, 물건이 하나하나 둘 이렇게 뽀롯이 귀하게 횟수가 오다 보면은 그 집착하는 정도가 너무 심하게 집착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집착을 한다는 건 뭐가 돼요? 기대가 많다는 것이죠. 기대가 많아. 그러니까 이 집이 한 채로 뭔가 자기 팔자가 고쳐지길 바라죠. 그죠? 농사지어서 아들을 고시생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 고시생 아들이 빨리 판검사가 돼가지고 자기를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죠. 소문도 좀 아들 잘 키웠네 라고 소문 좀 내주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가 많이 부풀어 오르죠. 그런 기대를 헛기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대들이 늘어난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을 하나나 둘을 살면은 냉큼 팔아서 빨리 어떤 큰 돈이 벌리겠느니라면서 기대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음이 딱 생겨요. 애착심이 생기면 벌써 경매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식을 하나 낳아가지고 이 아들이 너무 잘 돼서 효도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결혼도 잘하고 애들도 잘 낳고 뭐 이런 기대를 하죠. 기대를 하다 보면 실망이 커지게 마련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집을 하나를 작은 거를 사가지고 그걸로 뭐 어떤 기대를 막 심어 놓으면 반드시 실망이 커지기 때문에 그 실망이 커지면은 당연하게 다음 경매 물건에 대한 어떤 추진력과 원동력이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좀 전에 투자해서 실망을 했거든. 그러면 실망을 보상받고 싶으니까 다음 물건에는 더 많은 기대를 심게 된다. 그러니까 부자 마인드, 만족함을 알라라는 말과 반대되는 어떤 마음이 생성이 된다. 어떨 때? 하나 두 개만 해가지고 이 물건에 집착을 할 때, 이럴 때. 그러니까 집착하는 사람과 또 이 물건에 기대가 많은 사람을 딱 보면, 아, 이 사람은 크게 멀리 가기 어렵겠구나. 이렇게 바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이런 겁니다. 저도 그것처럼 어떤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 물건이 최초 구입 가격보다 얼마나 올랐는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예. 다시 떠들러 보는 게 싫어요. 귀찮다 이게. 다만 생각이 나면 마음 먹고 기억을 더듬어 봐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도 별다른 노력 없이 바로 생각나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최초로 제 명의로 취득한 물건이 하나 있다. 요거는 내가 정말 힘 안 들이고서도 기억이 충분히 난다. 그 고시 수험생에다가 IMF 당시 처음으로 경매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너무 특별한 감동이 있는 물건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마도 제 기억이 맞다면 98년도 IMF 환란을 겪을 당시였는데요. 고시 공부하다가 포기할 당시였어요. 포기하려고 작심을 하던 시기라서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어요. 고민이란 건 결국 돈 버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참 그때 암담했었어. 요거 읽어보니까 그 시기에 생각이 나네요. 고시를 그만둘 당시만 해도 돈보다는 역시 시험에 합격해서 변호사가 되는 것이 멋이 나지 않을까라는 주변의 인식도 있었고 저 자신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 돈벌이를 구상했지만 만족도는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예. 돈벌이가 뭐가 있을까를 가만히 그 당시 생각해 보면 그냥 자격사가 되든가 아니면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대기업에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제 중소기업에 들어가든가. 끝. 그 다음에 저는 그 전에도 옛날 대학 다닐 때도 과외를 해봤는데 오늘날 보면 그 학원 선생님들도 있잖아요. 우리 그 지금 컨설턴트도 학원 선생이 하나 있지만은 저는 그런 게 싫었었어요. 왜냐면 나이가 40, 50대 가지고 과외합니다라는 사람들을 보면은 제일 한심해 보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고시 선배 중에서 시험 떨어져 가지고 오갈 데 없으면은 과외한다고 돌아다니는 걸 봤거든요. 정말로 좀 안 돼 보여서, 그러니까 집도절도 없이 좀 뭐 하는 짓이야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했었죠. 그거는 남자가 할 것이 아니다. <laughs> 항상 그 생각을 나는 하고 있었어. 왜? 나는 좀 더 넓은 물에서 살고 싶다. 지금 예를 들면은 제가 행오버 조스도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항상 이게 꿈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유통을 하고 싶다. 조금 큰 거. 그리고 좀 글로벌하게 좀 살아야 되지 않겠냐. 태어나가지고 겨우 벗어나면은 제주도고 뭐 이런 데랑 돌아다니고 뭐 어디 여행을 몇 군데 다니면 뭐 할 거야. 돈 있으면 다니는 게 여행인데 여행을 다니고 싶은 게 아니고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해외를 좀 다녀보고 싶은 거. 그러면 해외를 다녀보면은 막 이렇게 허덕거리면서 다니는 걸 생각했겠어요? 그게 아니죠. 뭔가 파괴적인 비즈니스를 하고 싶었죠. 그런데 나는 법을 전공했고 아는 건 없고 유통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런 인연이 오지도 않고 어떤 물건 들고 있는 놈이 동해안한테 와가지고 야 이건 네가 팔아볼래 이럴 리도 없잖아요. 생전에 이럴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도 막연하게 조금 넓은 물에서 살고 싶은 생각이 항상 있었죠. 그러니까 그 생각의 씨앗이 이렇게 연이 닿아서 왔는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어떤 원인으로 왔는지 좀 그건 생각을 못 하겠지만, 일단은 이 사회를 바라보면은 지금도 똑같죠. 대기업 다니든 중소기업 다니든 뭐 자격사가 되든 끝. 요거 외에 뭐가 있어? 자격사는 의사나 변호사 뭐 이런 건데, 우리 협회에도 의사 선생님이 좀 여러 명 있잖아요. 그래도 의사는 지금도 나보고 공짜로 시켜줄게 해보라 그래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 방이 한 15평, 20평 정도 되는데 이 방에서 한 반틈도 안 되죠. 반틈도 안 되는 데서 책상 하나에 앉아서 하루 종일 어떤 아픈 사람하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은 정말 지치는 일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들이 정말로 어찌 보면은 노고가 좀 많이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그죠? 약사도 그렇죠. 7평, 10평 되는 데에서 갇혀가지고 지내야 돼. 어디 어떻게 돌아다닐 수가 없어. 다니면은 손님이 안 생겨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안 해봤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자격사가 되려고 노력했던 사람인데, 변호사는 그나마 싸돌아다닐 수 있는 직업이죠. 이리저리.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닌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할 게 없는 거야. 할 게 없어. 그때도. 대기업에서 누가 28, 29살짜리를 받아줘요? 안 받아주지. 안 받아줘. 중소기업 가보면 실업자는 놈들 밑에서 공부해, 일해야 되잖아. 그럼 그 안 해. 이렇게 됐던 시절이에요. 그때가 이런 시절이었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뭔 뜻인지 이제 대충 느낌이 오실 거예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그러던 어떤 마음의 갈등이 있었던 시절이었다는 거를 이제 충분히 설명드렸고요. 그때 이제 엄마를 이제 졸랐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협박을 했어요. 사실은 이제 협박을 했죠. 그때는 눈에 불이 켜져 있었어요. 왜냐면 일단은 공부를 때려치울 거니까 때려치울 거야. 근데 나는 경매를 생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경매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물건을 뒤지고 있었어. 경매 잡지 같은 걸로. 그러다가 어떤 물건이 하나 눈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때 어떤 구체적인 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어머니한테 돈을 줘라. 그때 이제 주식을 하시던 시절인데, 돈을 줘라. 내가 한 대까지 우리가 흔히 말한 멘트 있잖아. 해준 게 뭐 있냐 <laughs> 이런 거. 이번에 돈 안 주면 나 집 나간다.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내가 집을 나가고 만다. <laughs> 협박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때 받아낸 돈이야, 이게. 아, 소중한 돈이죠. 근데 이제 저희 집에 아마 경매가 부모님들이 그 당시에 지방에 살 당시부터도 법원 경매를 가끔 해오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비밀 입찰이 아닌 호가제로도 운영될 때부터 낙찰받아서 재산을 증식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 기억에 서울에 와서도 경매를 계속 했었고요. 제가 이제 막 대학교 다닐 때. 근데 대학교에서도 저는 고시원 기숙사에 있었기 때문에 간간히 집으로 이제 가끔 나오죠. 그죠? 몇 달에 한 번 정도 집으로 오고 막 이랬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대학교 때도 이제 4년 장학금을 다 받고 다녔기 때문에 안에 기숙사에 있다 보면은 뭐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돈까지 줘요, 매달. 그리고 이제 공부를 시키는 거죠. 이제 그 한양대나 건국대나 이렇게 그 법조계의 법조인들을 많이 갖고 있어야, 인맥이 있어야 이 학교의 파워가 세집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뭐 공돌이들 좀 잘 나가는 놈들이 있어봤자 잘 나가는 그 법조계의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항상 그렇잖아요. 법조계 인맥이 항상 어디로 가요? 국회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이렇게 학교끼리 분쟁을 하거나 외부에 싸움이 나면은 법조계 동문들이 힘을 쓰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각 대학마다 힘이 여력만 있다고 한다면은 그 우수한 애들, 서울대 연고대 떨어진 애들 모아다가 돈 주면서 가르쳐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그 법조 인력을 만들려고 하는 게 이제 각 대학마다의 컨셉이었어요. 그러던 시절이라 저는 간간히 이제 그 집에 가보면 또 경매 받았고 내가 이제 그 집에 가서 청소하고 새 빠질 때까지 있고 뭐 이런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저도. 그 다음에 여수나 순천 살 때도 이제 경매를 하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 어떤 거가 있었겠죠. 물론 뭐 생뚱맞게 내가 경매해야지 이랬을 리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제가 경매를 하게 된 거는 집안 내 분위기도 한몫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그 교육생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애기 낳아가지고 막 몇 살 몇 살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경매에 대해서 주입을 시키셔야 돼요.